전기차 태아조 태아조 태죠.
안녕하세요. 전기차 태아죠 태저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테슬라에 관심이 있다면 여기에서 채널을 구독하여 최신 뉴스를 놓치지 마세요. 우리가 십만 명의 구독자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은 우리의 독점 커뮤니티의 일원이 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테슬라와 전기차 업계에 대한 흥미진진한 소식들을 가득 담아왔습니다. 테슬라 팬이라면 놓칠 수 없는 업데이트와 전기차 업계의 최신 동향까지 모두 다뤄보려고 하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모두 집중하세요.
테슬라 모델 쓰리 퍼포먼스 오너들 모여라. FSD 승차감 역대급 개선, 서스펜션까지 싹 바뀌었다고? 테슬라의 진화는 끝이 없다. 함께 확인해 보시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로 반가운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테슬라 모델 쓰리 퍼포먼스가 최근 업데이트를 통해 서스펜션 설정과 FSD 완전 자율주행 승차감에서 엄청난 변화를 보여줬다고 하는데요. 이거 진짜 궁금하지 않으세요? 혹시 최근 모델 쓰리 퍼포먼스를 타보셨거나 조만간 인수를 기다리시는 분들은 무조건 주목하셔야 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 변화들이 구체적으로 무엇이고 또 어떻게 우리의 운전 경험을 완전히 업그레이드 시켜줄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일. 새로운 adaptive 서스펜션 등장. 승차감 완벽 개선. 일단 이번에 테슬라가 선보인 가장 큰 변화는 바로 adaptive 서스펜션 시스템이에요. Adaptive 서스펜션이 뭐냐? 한마디로 주행 조건과 도로 상황, 운전 스타일에 따라 자동으로 서스펜션 강도를 조절해주는 똑똑한 서스펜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전에 모델 쓰리 퍼포먼스는 승차감이 다소 딱딱하다는 의견도 많았죠. 특히 한국의 도로처럼 울퉁불퉁한 노면에서는 다소 불편할 때도 있었어요. 하지만 이제는 완전히 다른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이번 adaptive 서스펜션 시스템 도입으로 승차감이 진짜 부드러워졌거든요. 테슬라는 두 가지 모드를 지원합니다. 첫 번째 Standard Standard 모드. 이 모드는 일반적인 도심 주행이나 가족들과 함께 여유롭게 드라이브할 때 가장 추천드리는 설정이에요. 부드럽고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하는데 중점을 두고 있어서 거친 노면을 부드럽게 넘어가는 마법 같은 경험을 선사합니다. 예를 들어 한국 도로 특유의 아스팔트 패치 작업이나 울퉁불퉁한 맨홀 뚜껑 위를 지날 때 이전처럼 허리가 아프거나 진동이 심하지 않고 훨씬 편안하게 느껴진다는 거죠. 마치 하늘을 떠다니는 구름 위를 주행하는 느낌이랄까요? 두 번째 스포츠 스포트 모드. 하지만 가끔은 조금 더 짜릿한 주행을 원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땐 바로 이 스포츠 모드를 켜시면 됩니다. 이 모드는 서스펜션을 조금 더 단단하게 설정해서 핸들링을 더욱 정밀하고 즉각적으로 만들어줍니다. 서킷이나 고속도로 코너링을 즐기는 분들에게는 완벽한 설정이에요. 비유하자면 스포츠 모드는 스포츠화를 신고 빠르게 달리는 느낌이고 Standard 모드는 푹신한 운동화를 신고 걷는 듯한 느낌이에요. 어때요? 이 두 가지 설정이 확 다르게 다가오지 않나요? 이 에프에스디가 활성화될 때 서스펜션이 알아서 바뀐다.
자, 여기서 더 흥미로운 변화가 있습니다. 테슬라의 FSD 완전 자율주행가 켜지는 순간 이 서스펜션 설정이 자동으로 스탠다드 모드로 전환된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테슬라는 FSD 주행이 더욱 안전하고 편안하게 이루어지도록 차량이 자동으로 서스펜션을 부드럽고 편안한 설정으로 전환하는 기능을 이번 업데이트에서 추가했어요. 마치 우리가 휴식을 취하러 갈 때 편한 옷으로 갈아입는 것처럼 차량 스스로 운전자의 승차감을 우선시해서 바꿔주는 거죠. 물론 에프에스디를 끄고 다시 수동 주행으로 돌아가면 이전 설정 스포츠 또는 스탠다드로 자동 복귀하는 스마트한 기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이 기능은 기본적으로 활성화되어 있지만 사용자가 원하면 차량의 터치스크린 설정에서 비활성화할 수도 있어요. 삼. 트랙 모드 브이 쓰리 극강의 퍼포먼스를 원한다면 트랙 주행을 즐기시는 분들은 트랙 모드 브이 쓰리 업데이트도 환영하실 거예요. 모델 쓰리 퍼포먼스의 트랙 모드 브이 쓰리는 차량의 출력과 서스펜션 브레이크 성능까지 운전자가 직접 세부적으로 조정할 수 있게 해줍니다. 서킷을 달릴 때 여러분이 원하는 핸들링, oversteer, understeer 성향까지 세밀히 설정해서 차량을 자신만의 완벽한 주행 머신으로 바꿀 수 있는 거죠. 간단히 말해 트랙 모드 브이 쓰리는 운전자가 레이서처럼 차량을 직접 커스터마이징하며 달릴 수 있게 만든 진짜 테슬라의 끝판왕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 업그레이드된 실내 고급스러움이 두 배 뿐만 아니라 모델 쓰리 퍼포먼스의 실내 역시 더 고급스러워졌어요. 새롭게 적용된 스포츠 시트는 쿠션감과 측면 지지력을 높여서 코너를 빠르게 돌 때에도 몸이 미끄러지지 않고 단단히 지지됩니다. 거기다가 카본파이버 디테일과 통풍 시트 같은 고급 옵션까지 제공해서 실내 분위기가 더욱 프리미엄해졌답니다. 오. 오티에이 over the air 업데이트로 계속 진화하는 차량. 테슬라의 강력한 장점은 바로 오티에이 업데이트죠. 이번 서스펜션 개선도 오티에이 업데이트를 통해 이루어졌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차량이 더 좋아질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얼마나 멋진 일입니까? 자동차를 스마트폰처럼 업데이트하며 쓰는 세상이 드디어 온 거죠. 최근 테슬라 차량을 운전하면서 터치스크린 상단에 이상한 작은 점들이 깜빡이는 걸 발견하신 분들 많으시죠? 초록색 점이나 주황색 점을 보고는 아니 이거 뭐야? 혹시 내 차 고장난 거 아냐? 하며 불안해하신 적 있으실 텐데요. 걱정 마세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 작은 점들의 정체와 이게 왜 나타나는지 완벽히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테슬라 화면에 나타나는 초록색 점, 너의 정체는? 일단 여러분이 가장 많이 보셨을 초록색 점부터 얘기해 볼게요. 사실 이 초록색 점, 테슬라가 우리에게 보내는 정상 작동 신호랍니다. 주로 차량의 조명 시스템이 정상적으로 켜져 있을 때 표시되는데요. 자세히 살펴보면 다음과 같은 상황들에서 나타납니다. 주차등이나 차폭등이 켜졌을 때, 테일라이트 후미등과 번호판 등이 제대로 작동하고 있을 때, low beam 헤드라이트 전조등과 정상적으로 점등되어 있을 때. 쉽게 비유를 들자면 초록색 점은 여러분의 테슬라가 지금 난 완벽해, 조명에 이상 없어 하고 우리에게 보내는 자신만만한 신호라고 볼 수 있죠. 예를 들어 어두운 밤길을 운전하다가 헤드라이트를 켰을 때 화면 위쪽에서 초록색 아이콘이 반짝인다면 이건 내 눈 헤드라이트가 잘 켜져 있어 라고 테슬라가 여러분에게 알려주는 겁니다. 불안해하실 필요 전혀 없겠죠? 하지만 주황색 점은 상황이 다르다. 자, 다음은 살짝 긴장하셔야 할 주황색 점입니다. 이 주황색 점은 초록색 점과 달리 테슬라가 우리에게 보내는 주의 신호예요. 쉽게 말해 차량이 잠깐만 뭔가 이상한데? 하고 우리에게 보내는 일종의 경고 메시지라는 거죠. 구체적인 예시를 몇 가지 들어볼게요. 브레이크 시스템의 이상이 감지되었을 때 화면에 옅은 주황색 브레이크 아이콘이 깜빡이거나 고정될 수 있어요. 이럴 때는 절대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브레이크는 자동차 안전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니까요. 안전하게 차량을 멈추고 즉시 테슬라 서비스 센터에 연락하는 게 중요합니다. 타이어 공기압이 부족할 때 타이어 공기압 경고는 주황색 느낌표 아이콘으로 나타납니다. 이건 마치 테슬라가 잠깐 내 발타이어이 좀 아파, 공기압을 체크해줘 라고 하는 느낌이죠. 이럴 땐 주유소나 차량 관리센터에 방문해서 꼭 타이어 공기압을 점검하셔야 합니다. 에어백 시스템이나 안전벨트에 문제가 있을 때는 붉거나 주황색의 별도 아이콘이 화면에 나타나기도 합니다. 차량이 지금 중요한 안전장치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을 수도 있어 라는 경고를 보내는 거니까 절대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주황색 점이나 아이콘이 뜬다면 일단 차량 상태를 꼼꼼히 확인하고 필요하면 테슬라 서비스 센터로 연락하거나 가까운 정비소로 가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테슬라 터치스크린에 숨겨진 다양한 아이콘의 의미. 그런데 사실 테슬라 터치스크린에는 초록색, 주황색 외에도 정말 다양한 아이콘들이 숨겨져 있답니다. 이 아이콘들은 모두 차량 상태를 빠르고 정확하게 알려주는 역할을 해요. 간단히 몇 가지 더 알려드릴까요? 안전벨트 미착용 경고, 빨간색 안전벨트 아이콘이 나타나면서 운전자님 빨리 벨트 매세요 하고 알려주는 겁니다. 꼭 벨트를 매고 운전하는 습관을 들여야겠죠? 에어백 시스템 경고, 에어백에 문제가 생기면 빨간색 아이콘으로 즉시 알려줍니다. 차량이 에어백이 터지지 않을 수 있어요. 빨리 점검하세요 라고 경고하는 것이죠. 이런 아이콘들을 하나하나 알아두시면 차량이 보내는 신호를 빠르게 이해하고 더 안전한 운전을 하실 수 있겠죠? 화면 아이콘 왜 잘 알아야 할까? 아이콘 하나 모르고 지나쳤다고 뭐가 크게 달라질까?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운전 중 차량 상태를 정확히 아는 건 사고 예방의 첫걸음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타이어 공기압 아이콘을 무시했다가 타이어가 터진다면 얼마나 위험하겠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차량이 보내는 신호를 빠르게 이해하고 즉각적으로 대응하는 습관을 가지면 훨씬 더 안전한 주행 환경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영상 마무리와 꿀팁 한 가지. 자, 여기까지 여러분의 테슬라 화면에 나타나는 초록색 점과 주황색 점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이젠 도로 위에서 화면에 작은 점들이 나타나도 당황하지 않고 여유있게 대처하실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꿀팁 하나 드릴게요. 테슬라 화면에 잘 모르는 아이콘이나 신호가 나타났을 땐 차량 매뉴얼을 앱이나 터치스크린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으니까 꼭 참고하세요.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테슬라 생활을 더욱 알차게 만들어 드릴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